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며 또 새로운 한 학기를 시작하며 혹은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며 우리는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지, 이번에는 정말 이것을 꼭 이루어야지 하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올해 계획과 목표들은 잘 이루어지고 계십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교회력으로 보면은 11월은 마지막 달입니다. 12월부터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기 때문에 벌써 올 한 해 이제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또 다짐을 하지만 또 어떤 계획들은 작심삼일로 끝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만 생각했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 근본적인 방향을 설정하지 않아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마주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무엇을 먹을지, 누구와 대화할지, 어떤 일을 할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하루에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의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가? 무엇을 기준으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내 생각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좋다는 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베드로전서 4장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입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 지금 어떤 삶을 살아오든 오늘부터 우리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왜 지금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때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4장 1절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아멘.
아멘.
베드로는 먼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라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죠. 누가복음 22장을 보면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십자가의 고통이 두려우셨습니다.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받게 되십니다. 베드로는 우리도 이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을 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가지고 이 결단의 마음을 갑옷처럼 입으라고 말합니다. 갑옷은요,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이 입는 옷이죠. 전쟁에 나가는 군인은 방심하지 않습니다. 늘 깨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적의 공격에 대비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다짐할 때 우리는 죄의 유혹 앞에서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요즘 여러분을 가장 흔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주변 사람의 평가에 흔들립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하며 눈치를 보죠. 어떤 분은 물질에 흔들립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조금만 더 벌면 되는데 하며 정직하지 못한 방법까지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편안함에 흔들립니다. 아, 이것쯤이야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는 타협해도 되지 않을까? 하며 작은 죄를 눈앞에서 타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바라볼 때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제는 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할 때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어찌 이 작은 죄의 유혹에 넘어가겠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4장 1절 하반절에는 육체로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라 고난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사람은 더 이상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은 비록 손해를 보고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선택합니다. 그러기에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더욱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를 기억하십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들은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음식을 먹고 또 왕과 또 왕의 관리들에게 이쁨을 받아서 어찌 보면 출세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합니다.
다니엘은 왕의 명령을 어기고도 이후에 계속해서 기도를 하죠. 그 결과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은 어땠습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풀무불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고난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죄에서부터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 마음을 갑옷처럼 입을 때 우리는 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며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기꺼이 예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베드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우리 본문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남은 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요, 여러분, 영원하지 않습니다. 남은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베드로는 두 가지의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사람의 정욕을 따라 살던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던지. 사람의 정욕이란 무엇입니까? 3절에 구체적으로 나오는데요. 우리 한 번 더 읽을까요? 본문 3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 여러분, 이것은 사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일반적인 삶의 그런 방식들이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전 세계를 다 지배하는 세계 강국이었죠. 최대 강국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부와 권력이 다 로마로 들어왔습니다. 로마 시민들은 이 정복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노예들을 부렸고요. 식민지에서 올라오는 온갖 신기한 물건과 식재료들을 즐겼습니다.
특히 이 로마의 상류층들은요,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도 어려운 그런 방탕한 삶을 살았다라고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심포지엄, 연회라는 이름으로 밤새도록 파티를 열었습니다. 이 파티에는 온갖 진귀한 음식들이 나왔는데 먹고 또 먹기 위해서 이 토하는 방까지 따로 마련했다고 합니다. 배가 부르면 토하고 다시 먹고 또 토하고 다시 먹는 그런 끔찍한 향락이 이들의 일상이었습니다. 포도주를 물처럼 마셨고요. 취해서 정신을 잃는 것을 가장 큰 즐거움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성적인 타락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결혼의 그런 신성함은 사라졌고 동성애가 만연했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성착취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로마가 이 목욕탕 문화가 발달했는데요. 이곳은 단순히 몸을 씻는 장소가 아니라 온갖 음란한 일들이 벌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로마는 이 콜로세움이라는 거대한 원형 경기장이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로마에 가서 이 경기장을 이제 관람을 하죠. 이곳이 어떤 곳이었는지 아십니까? 5만 명이 넘는 관중을 수용할 수 있는 이곳에서 검투사들이 서로 죽이고 죽이는 싸움을 합니다. 그것을 수많은 사람들이 웃고 떠들며 관람을 합니다. 또한 노예들이 사자에게 찢겨 죽는 모습을, 노예들이 피를 흘려 쓰러지는 모습을 보며 환호성을 질렀던 곳이 이 콜로세움이었습니다. 생명을 너무나 가볍게 여기고 폭력을 오락으로 삼았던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주피터 신전, 비너스 신전, 아폴로 신전, 수많은 신전들이 있고 또 황제를 신처럼 숭배하는 것이 강요되었습니다. 황제의 동상 앞에 향을 피우고 카이사르는 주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했어야 했습니다. 또 로마 사회는 이 까르페 디엠 많이 들어보셨죠? 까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 라는 것이 이들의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내일 일은 신경 쓰지 말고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즐기자. 예. 바로 이런 사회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살았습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런 로마식 삶의 방법을 취했습니다. 연회에도 참석했고 우상 신전에도 갔고 세상에 주는 쾌락을 쫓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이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오늘 편지를 쓰며 말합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로마 사람들처럼 살았던 것으로 이제는 충분합니다. 이제는 그만하십시오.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십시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지금 이 시대도 그때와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적인 쾌락이 자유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물질과 성공이 우상이 되고 자기의 만족이 최대의 가치가 되었습니다.
술 문화가 많이 나아졌다고 하는데 글쎄요. 회식 문화에서 술을 강요하고 취하도록 마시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죠. 유흥 문화를 보십시오. 밤마다 불야성을 이루는 유흥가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쾌락을 줍니까? 미디어를 보십시오. TV 드라마, 영화에서 이제 혼전 동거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불륜을 로맨스로 포장하고 폭력을 미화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이 물질을, 돈을 신처럼 섬기며 살아갑니까? 심지어 교회 안에도 이러한 세상적인 문화가, 세상적인 가치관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한 기사를 봤는데요. 한국 사회에서 이 워라벨, work life balance가 중요한 가치가 되었지만 그 라이프를 어떻게 보내고 있느냐 살펴봤더니 대부분 술을 마시고 또 자신의 취미 활동을 하고 또 소비하는 것이, 잠을 자는 것이 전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라이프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TV 보고 쇼핑하고 술 마시고 이렇게 우리의 라이프를, 우리의 남은 때를 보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묵상하고 이웃을 섬기고 선한 일을 위해 힘쓰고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면 이상하다, 고지식하다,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 사회에서 저들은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여겨졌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지나간 때로 족하다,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남은 때가 얼마나 됩니까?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로마 제국은 영원할 것 같았지만 결국 멸망했습니다. 그 화려했던 심포지움도, 웅장했던 신전들도, 찬란했던 영광들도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이 바로 결단할 때입니다. 남은 시간을 사람의 정욕을 따라 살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십니까? 예, 기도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매일의 작은 선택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이 일을 해야 할까? 저곳에 가야 할까? 말까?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내 뜻이 아니라, 세상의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어서 본문 베드로전서 4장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4장 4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아멘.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의 현실을 기록하고 있죠. 그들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주변 사람과 똑같이 살았습니다. 함께 방탕하고 또 술 마시고 우상을 섬기고 정욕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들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예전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술자리를 거절했습니다. 방탕한 연회에 가지 않았습니다. 우상 제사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들이 생겼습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비방했습니다. 왜 너만 튀어? 왜 너만 고상한 척이야? 전에는 우리랑 똑같이 놀더니 예수 믿더니 사람이 이상해졌네. 교회 다니더니 재미도 없고 융통성도 없어졌어. 뭐 이런 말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하면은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쳐다봅니다. 때로는 손해를 봅니다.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릴 수도 있죠. 아, 내가 너무 고지식하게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정도는 타협해도 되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처럼 조금 더 유연하게 살아도 되지 않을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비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우리를 위로하며 오늘 중요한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 이어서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구하리라. 아멘. 여러분, 언젠가 심판의 날이 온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그날에 서게 될 것입니다. 산자든 죽은 자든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누가 옳았는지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은 우리를 비웃고 또 이상하게 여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에는 오히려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마지막 심판의 날이 어떠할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13절 말씀을 우리 앞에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13절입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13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에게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아멘.
여러분, 그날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했는지, 누구의 뜻을 따라 살았는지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베드로전서 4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죽은 자들은 육체적으로 죽었지만 생전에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즉 이 말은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들은 비록 육체로는 죽었지만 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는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무척이나 어리석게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냥 가이사 황제를 신이라고 인정하면 한 번 절하기만 하면 살 수 있는데 왜 그걸 거부하고 죽음을 선택하나? 왜 옥에 가나? 그러나 그들은 육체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진정한 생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심판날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을지라도, 비웃음을 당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결국 승리하는 삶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인데요. 나는 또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록하여라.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러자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들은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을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아멘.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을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 모든 일들이 주님 앞에서 기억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영원한 삶을 살아갈 때 함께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며 물으실 겁니다. 너가 세상에서 무엇을 했느냐? 그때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주님, 저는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주님, 저는 좋은 집에 살았습니다. 말씀하시겠습니까? 주님, 저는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날 주님께서 기뻐하며 들으실 대답은 이것입니다. 주님, 아시죠? 제가 부족하지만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썼습니다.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애썼고, 이웃을 사랑하려고 애썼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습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실 겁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이제 내 기쁨에 함께 참여하자.
여러분, 심판의 날을 기억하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상이요, 최고의 영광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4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은 이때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고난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고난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결단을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비결입니다. 둘째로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십시오. 과거의 세상 사람들처럼 살았던 것으로 이제는 족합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십시오. 마지막으로 그날을, 심판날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을지라도 그날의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길이요, 사실 이 신앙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비웃음을 당하기도 하고요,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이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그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도우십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예수님의 고난의 마음을 품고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며 심판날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이 결단을 하는 여러분을 통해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고 여러분이 속한 곳이 변화되고 이 세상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된 삶이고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고 가장 아름다운 삶임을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가 바로 지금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